이건 또 뭐야? 뒤에 뭐 없을까? 어? 뒤에 뭐 있을 것 같아. 이럴 줄 알았어. 이럴 줄 알았어. 이럴 줄 알았어. 뭐야? 처음 보는 건데? 다진주곡. 오, 오케이. 다진주곡 아까 예전에 하나 모았는데? 마력 최대치가 증가한다는데. 뭐야, 이거. 그냥 저거 한 칸 차는 거예요? <laughs> 아, 그런 쓰레기였어? 그런 쓰레기 아이템이었어? 별론데? 어? 별론데? 오케이. 자, 피하고 공격해야 되죠. 자, 때려봐. 아파. 오케이. 불타고 있으니까. 나이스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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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검은 한 개만 더 있으면 쌍검 같은 거 못 쓰나? 비그리드 지하 동굴. 도시 밑에 이런 동굴이 있네. 이건 뭐지? 아, 아이템 샵. 한번 들어가 보자. 얼마나 모았지, 나? <laughs> 돈을 얼마나 모았냐?
Hey, check this out. What are you buying? <laughs> Heard that in a game once.
얘 이렇게 보이지만 얘 사업가입니다. 아, 별로 못 모았네, 나. 장신구는 뭔데 이렇게 비싸냐? 아, 장신구 뭔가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마녀 타임은 되게 효과가 좋아. 공중회피. 아까 뭐. 아, 이런 거 살 수 있나 보다. 마녀의 비틀기. 이건가? 이게 뭐야?
별론데? <laughs> 별로야. 별로야, 별로야. 이거 사지 말자. 철상고가 있네? 힐 슬라이드도 있어요. 철상고. 시원. 뭐야. 이거 칼이 기가 모아진다. 이게 지금 철상고를 쓴 건가? 원래 쓸 수 있는 기술이야. 철상고야. <laughs> 정체를 알 수 없어. 브레이크 댄스도 있는데? 브레이크 댄스 한번 볼까요? 야, 이거 좋다. 이거 좋다. <laughs> 야, 이거 좋다. 야, 이거, 이런 거지. 스타일리시 하잖아. 피하면서 이렇게. 아, 야, 이건 좋은데? 이건 마음에 든다. 기술이. 그러기도 걸리고. 이건 살까? 15,000원 주고. 이건 사자. 이거 삽시다. 봅시다. 기술이 약간 스타일리시해서 마음에 들어요. 나가자. 다 갈게. 자, 가볼까요? 또 죽겠지만 어쩔 수 없이 가봅시다. 어서오세요, 군주님 환영해요. 오늘도 요 게임을 하고 있죠. 마법에 관한 교육. 자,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멈춘 다음에 확인하시고 <laughs> 태우는 그냥 대충 읽을게요. 여러분 어차피 여러분 설명서 안 읽잖아. <laughs> 전자제품 사도. <laughs> 이런 글씨 같은 거 길면 잘 안 읽잖아요. <laughs> 아, 여기, 내가 쓰는 기술에 관해서 나오는 것 같아. 사악한 머리털이니 뭐니 이런 거. 내가 몇 번 써봤어. 피니시 어택 할 때 머리털 같은 게 나오면서 그거 큰 애들한테는 나가던 게 그 기술 아닐까요? 어디로 가야 돼? 아, 이쪽이다. 또 설명서가 예인가요? <laughs> 잘 안 읽잖아요, 사실. 아, 이건 뭐냐? 이거 뭐지? 나 저거 왜 게이지가 하나 차있냐? 아, 저거, 저 게이지 채워준다는 그거구나. 여기 뭐가 있어요. 워프 게이트처럼 생긴 게 있는데?
뭐 숨겨진 거 없나? 어어어어어. 네, 여기 잡았어. 여기는 못 가나봐. 이 정도는 점프 못 뛰나봐요. 여긴 못 뛰어. 여긴 못 뛰어. 게이트로 못 가나? 워프 게이트로 워프했으면 좋겠는데. 나이스. 자. 야, 간다. 새기술. <laughs> 새기술 브레이크 댄스 어떻습니까? <laughs> 나는 전투 중에 종종 이렇게 발로 누워가지고 <laughs> 하늘을 바라보지. <laughs> 새기술 보여드릴게요. 공공격도 한번 해볼까? 저거 무려 15,000원이나 주고 산 거예요. <laughs> 돈값을 해야 돼. <laughs> 엎드려 있었어요. 저거 새기술입니다. 제가 사가지고 그런 건데. 아, 워프 게이트 열렸다. 역시 그렇지. 열릴 줄 알았어, 내가. 이건 뭐야? 뭐가 있는 거 아니겠지? 가자, 워프 게이트. 3만원 모으면 피 늘릴 수 있는데 제가 그걸 각오하고 샀단 말이에요. 오! 뭐야? 이곳은 꽃밭? 아, 그리고 칼을 쓰고 있어요. 제가 오늘 메뉴 훑어보다가 칼을 저번에 얻은 거를 쓸 수 있는 걸 발견해가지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맨손이 아니라 총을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칼을 들고 있죠. 칼을 이거 쓰고 있습니다. 이거 뭐냐 이거? 이거 완전 완전 평화로운데? 어떻게 해야 돼? 물을 밟을 수 있나? 아, 뭐야? 됐다, 됐다. 오케이, 왔어. 이거 뭐야, 이거 공간이 너무, 너무 저기는 용암, 지금 난리가 났는데, 용암천지에. 여긴 뭐지? 아, 루멘 현자와 엄브라 마녀의 모습이 새겨진 거대한 비석? 이게 루멘 현자라는 게 그 천사들이거든요. 천사들인데 원래는 둘이 사이가 그렇게 좋진 않았지만 균형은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었는데, 갑자기 뭐 어떻게 돼가지고 마녀가 이겼다가, 반대로 지금 마녀 일족은 전멸당하고 지금 얘 혼자 남았어요. 베요네타 혼자 남았습니다. 일본도인가요? 생긴 건 일본도 같아요. 이건 뭐지? 레버가 있는데? 너 레버 꼭 그렇게 당겨야 되겠니? 뭐야, 뭐야, 뭐야? 나 뭐 먹었어. 뭐야, 저거. <laughs> 저거 뭔데? 저 뭐 시계 같은 게 있어. 시간을 지배하는 자. <laughs> 뭐야, 뭐 하는 거지? 나 뭐 하는 거야? 뭐 어떻게 되는 건데, 야. <laughs> 뭔지 알려줘. 뭐 한 거야?
시간을 되돌리는 힘이 있대요. 파괴된 것을 복원시키는 힘이 있다는데? 저거 가져가야 되나? 저거를? 저 끝에 뭐가 있는데? 저건 뭐냐? 이거 뭐야? 아, 심장 조각도 있구나. 아, 이거 4개 모으면은 최대치가 증가한대. 아, 심장도 조각이 있었어. 그렇지. 어쩐지 이상하더라. 아, 이거 가져가야 되나? 가져갑시다. 왠지 가져가야 될 것 같아. 느낌이. 4개나 모아야 돼. <laughs> 4개 언제 모으냐? 가져가자. 영차, 영차, 영차. 저까지 들고 갈 수 있을까? 여기로 가져가는 건가? 이거 가져가도 될까요? 나 들고 나왔어. 들고 나왔어. 됐어. 되나봐. 되나봐, 되나봐. 아, 이건가 보다. 아, 느낌 온다. 느낌 온다. 아까 다리가 무너졌거든요. 여기서 이거 시간을 지배하는 자를 사용하는 거지. 간다. 간다. 갑시다. <laughs> 야, 시간을 지배하는 자. 보셨죠? 이 정도입니다. 제 능력이. <laughs> 나쁜 놈 나왔다. 나쁜 놈 나왔다. 나쁜 놈 나왔다. 오케이. 자, 이 새기술, 브레이크 댄스. 표범차기도 뭐 나오는데? 자, 브레이크 댄스 간다, 브레이크 댄스. 야, 이거 어떻습니까? 어떤가요? 야, 한번 누워주고. 아, 야, 아파. 아파, 아파, 아파. 영차! 아, 간다. 간다, 브레이크 댄스. <laughs> 야, 이거 끝까지 쓰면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야, 내가 누워가지고 이거, 내가 참았는데. <laughs> 전투 중에 누우면 어떡해. <laughs> 야, 중간에 멈춰, 멈춰, 멈춰. 야, 그만 쏴. 야, 전투 중에 너 이래도 되니? <laughs> 피다, 피다. 나이스. 피가 찼어. 가자, 이놈을 공격하자. 오케이. 야, 기도 모을 수 있던데, 이거 칼이. 영차! 아, 안 맞았어. 멈춰주지가 않아요. <laughs> 그럼 막을 수가 없어. 그래도 대충 그래도 멋있으니까 자주 써먹죠. 저 사용하기도 되게 편해, 기술이. 버튼 하나만 누르면 되거든요. RT 버튼 하나만 누르면 돼. 여기 뭐 나올 것 같은데. 보스나 이런 것들.
뭐지? 오케이. 아, 이 정도야 뭐. 테오의 게임 경력이 몇 년인데 이 정도야 뭐. 오케이. 별로 어렵지 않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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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길을 알려줘야지, 길. 길 어딘데? <laughs> 뭐야, 마그마로 뛰면 어떡해. 아니구나. 오케이. 여기 길이 있구만. 뒤에 뭐 없나? 아이템 같은 거? 없어, 없어, 없어. 가자. 가자. 아, 죽는 줄 알았네. <laughs> 오늘 그렇지 않아도 이미 키마크가 5개인가 있거든요. 많이 죽었어. 야, 조심. 저쪽에 저거 나오면 마구마구 떨어지려고. 빨리 가자. 여기 길이 없어. 여기로 가는 건가? 나이스. 이렇게 오는구나. 야, 뭐야. <laughs> 멍하니 구경하고 있었는데 <laughs> 그때 처음 왔네. 여기 뭐 있다. 네. 많이, 많이, 심장 조각. 심장 조각 은근히 잘 나오네. 아, 이런 거 다 챙겨야 되겠어요. 구경하면 안 되나봐요. 구경하면 뭐 날아와. 여긴 좀 조용하다. 뭐지? 아, 저쪽으로 설마 올라가야 되나? 달빛 걷기도 안 되나? 달빛 걷기? 달빛 걷기. 아, 된다, 된다, 된다. 달빛 걷기 되죠. 야, 야, 뭐 떨어진다. 뭐 떨어진다. 야, 야, 어떻게 피하지? <laughs> 야, 어떻게 피하지? 피했어. 어떻게 피했어요? 야, 야, 똑바로 떨어져야지. <laughs> 지그재그로 떨어지지 마. 이 나쁜 놈들아. 지그재그로 떨어지지 말라고. 똑바로 떨어져. 야, 야, 야. 오케이. 오케이. 야, 지그재그로 떨어지니까 너무 치사하잖아. <laughs> 아니, 떨어지려면 똑바로 떨어져야지. 자, 빠져나왔어요. 피했어. 저장도 되는데? 뭐 먹을 거 없나? 이 저런 심장 조각이나 지금 뭐 어떤 그 마력 조각이 지금 어디선가 떨어진다는 걸 알게 되고 나서 주위를 훑어보게 됐어요, 테오가. 이런데. 데메크 같은 데 보면 막 이상한 데 숨겨져 있잖아. 이것도 약간 그런 것 같더라고. 책이다. 고대 경기장? 이건 또 뭐지? 매우 오래된 역사를 지닌 비그리드에는 바다를 향해 세워진 경기장이 있다. 아, 느낌 온다. 분명히 테오가 예상을 하기에 분명히 조만간 좀 이따가 고대 경기장에 가서 여기서 보스전을 치르겠네요. <laughs> 이건 게이머라면 누구나 이런 게 딱 나오자마자 설명이 나오고 책이 나온다. 나오자마자 느낌으로 알 수 있죠. 분명히 조만간 여기서 보스전이 있겠구나. 경기장이라 하면은 딱 나오잖아요. 느낌 오잖아요. 느낌 오잖아. 느낌 오잖아요. 분명해. 이거 100%야 거의. 이제 보스전이야. 나 제대로 된 보스전은 치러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.
오히려 보스는 약간 쉬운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요. 피만 어느 정도 약간만 있으면은 패턴 파악하고 나면 보스전은 완전 어렵진 않아. 오히려 졸개들이 막 어려운 것 같아요. 까마귀, 까마귀. 까마귀, 까마귀 놓쳤어. 까마귀 놓쳤어. 야, 까마귀. 까마가. 까마귀야. 빨간 까마귀 저거 잡아야 되는데. 잡았다. 된 건가? 이런 데 올라가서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? 아니야, 아니야. 못 올라가. 아, 느낌 온다. 딱 봐도 보스전이야. 지금 내가 누르지 않는데도 달려가고 있어. <laughs> 다크소울 하다 이거 하면 쉬울 듯. 다크소울보단 쉬워요. 이거는 회피가 막 완전히 어렵진 않거든요. 어느 정도 때리는 게 정해져 있어서. 이 보이십니까? 킬마크 5개. <laughs> 5번 죽었단 얘기죠.
Oh, what a day!
획득. 돌덩이를 얻었다. <laughs> 돌덩이 얻었어. 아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물품은 사용할지 몰라가지고 물품 미사용 보너스를 계속 받고 있어요. <laughs> 이거 잘해야 돼. 천사공격. 이거 잘하면 보너스 많단 말이야. 해보자. 아, 되게 안 맞네. 가만히 좀 있어봐. <laughs> 아, 약올라. 야, 가만히 좀 있어봐. 야, 이 자식들. 30점 얻었어. 공격력 상승되는 것도 있네. 30점짜리로 보라색 막대 사탕. 무적이나 이런 게 좋은 것 같은데. 근데 이거 아이템을 사면 뭐해. 쓸 줄 모르는데. <laughs> 아, 쓸 줄은 대충 아는데, 이제 사용법은 아는데 정확한 사용법은 모르고, 아이템 조합법은 여전히 몰라요. 물품 미사용 보너스는 계속 얼떨결에 받고 있어요. 어? 챕터 3 넘어갔다. 저장해야지. 저장.